오빠, 운전 화이팅! 안전벨트 찼습니까? 네! 저희는 이제 부산으로 가볼게요. 차 너무 많지? 오는 내내 둘이 싸워요. 똑바로 앉아.
이렇게 좋은 차는 우와!
우와, 짱이다. 우와.
이렇게.
맨날 냉커피 완전 맛있겠다.
아! 아빠 저기 봐봐, 겁나 길어.
서우야. 서우 만세. 서우 만세. 이건 서우짐 캐리어.
내 집은
내 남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엄마 따라가. 엄마 뒤로, 맨 뒤로 갈게. 우리는 배식구. 사람이 여섯 명. 안녕하세요 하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이야?
네.
올라가 봅시다.
음, 캠핑은 너무해.
아, 엄청 빨라.
못 봤니.
광, 광주 촌 사람들은 신기해.
엄마, 나 이거 읽어주세요.
서우 귀 막힐 텐데.
이동안 진짜를.
서우야, 귀 막히지? 침을 꿀꺽 삼켜.
이거 열어봐.
응?
나 아직 안 나와.
무사히 도착.
엄청 넓어. 일로 와봐. 엄마, 나 아빠랑 잘래. 거의 우리 거실만 해.
그래.
예! 빨리 빨리.
저는 여기 화장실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내 엄마랑
아, 힘들어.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세 개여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좋아?
우와.
안녕하세요. 사남매 아빠입니다. 부산 해운대 엘시티 더 레지던스
아빠도 반바지 입고 왔어.
도착을 해서 아무튼 도착을 했습니다. 서우랑 효준, 희준, 서희, 엄마, 가족이 오랜만에 모여서 놀러 왔습니다.
너! 왜 오랜만이야?
처음으로 저희 가족 인원이 많은 관계로 식당은 못 가고 배달, 어, 배달을 시켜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야, 소야 오빠랑 오빠.
여기 와이파이 있을까?
음, 마이파이.
이거 서우한테 연결해달래.
아니, 아빠.
오, 오, 왜, 왜, 왜. 오, 올라, 올라올 거야? 올라올 거야?
오빠, 고기 일 킬로그램 해줄이랑.
올라올 거야? 어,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줄게.
나 공개.
검은 봉다리 안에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나야? 나야?
음.
저가 지연이 노래 있어요. 해봐. 엄마 빠졌냐? 엄마 빠졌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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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노래. 엄마 빠졌냐? 엄마 빠졌냐?
하. 화장실에. 서우야. 그래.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팔십 아니 팔십삼 층을 와봤는데 겁나 좋아요. 내가 얼마나 예쁜데. 포커스 실패 또 나왔어.
아니야.
희준이 오빠 멋져서 그래.
아니.
카메라, 카메라.
들어가줘요, 까까 들려주세요. 안녕.
사이다로 보내주세요.
왜? 궁금해요?
금액 차액이 있나요?
팔백 얼마요?
왜? 아빠한테 아? 이거 먹는 거야? 아? 어?
얼마죠? 그 계좌번호랑 금액 알려주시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바로 이체할게요.
어? 보여줘? 서우야?
돈 얼마야?
서우야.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보여줘?
천이백팔십.
보여줘? 아?
데리고 갔다 오자, 서우는. 여기 위험해.
뭔데?
안아줘? 가자. 안아줘? 안아줘요? 안을까? 아빠 안아. <laughs> 많이 무거워졌지. 입이 귀에 걸린 딸바보. 바람이 <laughs> 서우 앞머리가 저렇게 휘날릴 정도로 많이 불어요.
몰라요?
여기로 나가야 돼. 앞머리. 서우 앞머리 휘날리며. 오빠 이거 좀 힘들어?
아니?
서우 가벼워? 어때? 귀여워?
근데 이거 말랑말랑.
서우 엉덩이 말랑말랑해?
장을 다 보고 복귀 중. 잘 갔네 사고. 오늘의 메뉴는
어딨냐 그거?
해물모듬, 삼겹살, 삼겹살, 생선구이, 계란찜, 된장국,
서우.
서우, 효준이, 희준이, 서희.
에? 나를 왜 먹어? 에?
네. 이거 이게 뭐야?
먹어보자.
오빠한테 좀 주라 에어컨.
후후. 나 이거 어때? 어때서? 어때서?
다 같이 나와야지.
사남매티비.
응.
너무 작죠? 여러분들, 응 맞아. 세종대왕이 만든 우유는 뭔지 아나요? 정답! 세종대왕이 만든 우유는 호크형.
세종대왕이 만든 우유?
응.
그게 뭐대?
아야요 요요 우유.
바나나가 발차기 하면 바나나 킥. 왕이 넘어지면? 왕이 넘어지면? 킹콩. 왜 킹콩인지 알아? 아빠?
네.
왕, 왕자, 아니 왕이 영어로 킹이고, 어, 넘어지면 콩이니까 킹콩이지.
음.
아직 안 올렸는데? 그러면은 자동차가 놀라면 정답은 카놀라유. 형아, 변명을 말해주라. 아빠도. 소가 불이 나면 소화제.
어서 오야.
소화제. 중학생이랑 고등학생이 타는 차는?
어.
정답!
중학생, 고등학생?
어. 중고차. 정답! 아빠, 물고기 반대말은?
응?
물고기 반대말은? <laughs> 콩가. 아니, 불고기. 낙지들 내 입속으로 다. 어, 나랑 싸워보자고? 오케이. 내가 먹어줄게. 넌 입안에서 다. 음. 넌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 조그만. 얘들아, 정신 좀 차려라.
킹거.
응.
맛있어.
아빠 한번 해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돼지 올림픽 한다는데 결승전 한대요.
시청자
재밌겠죠? 꿀잼!
무엇보다 곽윤기 선수는 이천십 년 밴쿠버, 이천십팔 년 평창, 그리고 이번 대회까지 올림픽 세 번 계주 출전을 해서 모두 두 번째 주자이자 마지막 주자였어요.
응? 응? 아, 아, 아. 음.
그렇습니다. 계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이 번 주자, 일 번 주자, 또 삼, 사 번 주자에 적합한 선수들이 있어요.
네,
또?
곽윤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옛날인 그 이천십 년부터 이 번 주자에 적합하다고
음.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핑크보이 황금색 골든보이 곽윤기 선수, 골드 버튼뿐 아니라 골드 메달도 꽉
네.
아빠랑 동갑이야.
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경험치를 갖고 있고 언제나 안정적인 마지막 주자 대한민국의 곽윤기 라스트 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곽윤기가.
네, 뭐 누구도 하지 못한, 어, 금메달리스트 유튜버를 하고 싶다고 목표를 좀 말했기 때문에 오늘 꼭 그걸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 아, 정말 꼭 이뤘으면 좋겠어요.
또?
네.
자, 워낙 많은 경험치를 갖고 있고 밴쿠버 동계올림픽 때도 이제 시상어 스윌팅보다 높은 세계 랭킹 일 위.
음.
스윌팅은 이제 마지막 조인 육 조의 편성이 돼 있습니다.
아? 사와?
네, 스위팅 선수도 사실 천오백 미터에서는 천 미터만큼의 경기력을 그렇게, 어, 계속 보여주지는 못했었지만
아빠 아? 아빠 아? 아빠 아?
네,
무시할 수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도 좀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아빠 아? 아빠 아?
그렇습니다. 이유민 선수는 일 차 월드컵 때 최민정과 김지우 선수가 이제 휩쓸려 넘어지면서 금메달을 땄었고요.
까까 아? 아빠 아? 으, 으, 으.
가게 여기
응? 감사합니다.
아빠 들었어?
감사합니다.
아빠.
아빠
최민정, 김아랑, 이유빈 선수가 이제 잠시 후에 준준결승전을 갖게 되고요.
나도 어떻게? 나도.
여자 천오백 미터 준결 다리가 워낙 길기 때문에 또 파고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저 총이야.
김아랑, 김아랑 선수.
저 총이 좋아하는 거야.
오. 오. 폰타나랑 김아랑이랑 간단하게 가네, 간단하게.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밖에서 슈퍼
어, 삼십오 분이에요. 슈퍼에서 이거 먹을 거예요.
사람이랑
야, 너는 잠옷 입고 왔냐? 어.
그래도 이거는 잠옷인데 옷같이 보이잖아.
둘다예요. 아빠, 아빠. 여기
오, 오케이, 아빠랑 언니 갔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들어가.
오빠 손 바지 손 잡고 있어.
아니라고.
아빠 손 잡을 사람. 아.
내 밀면 멈춰.
오빠들 먼저, 엄마, 엄마 먼저 가. 아빠 내가 들래. 아빠 내가
진짜지? 봐봐, 보여.
장난, 뭐 장난감이랑 똑같아?
어, 이거 장난감 그 아빠 게임 잘 사줬잖아.
와, 멋있다.
빨리 찍어주세요.
동영상인데?
우와, 우리 버스 무서워.
서희야, 서희야, 오빠가 사줄까?